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가 여러분들의 뭐 기대와 또한 뭐 바람에 맞이해서 아, 아, 두산에 있던 아, 최주환 선수가 사 년에 사십이억이라는 아, 또한 엄청난 금액으로 에스케이와 아, 계약이 됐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예, 최주환 선수, 아, 뭐 장타력도 가지고 수비력도 있고, 아, 또한 발도 빠르고요. 아, 또한 여러가지 공수주에서 아주 뛰어난 선수인, 예, 또한 최주환 선수가 에스케이와 사 년에 사십이억, 예, 꽤 안정적인 금액을 받고, 아, 또한, 아, 지금 에스케이와 아, 계약이 체결됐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아, 최주환 선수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셨죠? 에스케이가 오늘 삼 차, 아, 뭐 면접까지 보고, 예, 또한, 예, 다들 지금 찌라시로 알고 있었던 바와 같이 입단이 됐는데, 아, 최주환 선수가 결정적으로 에스케이와 아, 입단하게 된 동기는, 아, 최주환 선수가 그동안 이루수, 이루수를 지금 두산에서, 어, 오재원 선수 때문에 약간 밀려난 경향이 있지, 없지 않아 있었어요. 들쭉날쭉, 예, 뭐, 어, 계속 경기에 뛰지 못하고, 아, 플래툰 같은, 예, 그런 시스템으로, 아, 들쭉날쭉하게 뛰었는데, 아, 요번에는, 아, 에스케이에서 이루수, 아, 포지션을 아예 보장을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 에스케이에서도 적극적인 구애를 해서, 아, 최주환 선수도 거기에 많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등번호 오십삼 번도 미리 에스케이에서 아예 딱 배정을 하고 유니폼 아예 만들어 놨더라고요. 예, 최주환 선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최주환 선수, 어, 그 대표이사님과 그 식사 자리에서, 아, 진실성을 느꼈다. 예. 아, 난 이 팀을 꼭 가야겠다. 아, 이런, 아, 마음을 굳혀, 굳혔던 것 같고요. 아, 또한 최주환 선수가 기존에 수도권 팀으로 가고 싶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던 그런 바가 있었습니다. 에, 아무래도 아, 서울 근교에서, 아, 또한, 아, 자리를 잡고, 아, 계속해서, 아, 출전 기회를 보장을 받는, 에, 그런 팀과 계약을 했고, 에스케이에서도 지금 마땅한 이루수 자리가 지금 공석에 있었던, 에, 그런, 아, 포지션이었죠. 그래서, 아, 뭐 둘 다 윈윈한, 에, 그런, 아, 계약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네요. 아, 최주환 선수, 아, 제가 한화 팬으로서, 아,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졌었지만, 예, 역시나 에스케이와 아주 보장된 금액으로, 예, 사 년에 사십이억이란 금액으로, 아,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 알려드리고, 에스케이에서는 근 한 구 년 동안 외부 에프에이가 없었어요. 예, 뭐 예전에 이천십일 년도에 임경완 선수하고 조인성 선수를, 아, 입단시킨 거 외에는 지금 구 년 동안, 아, 내부 에프에이는 거의 잡, 잡았고 외부 에프에이는 이번에 구 년 만에 아주 큰 결정을 하고 최주환 선수를 잡은 거로 알고 있어요. 아, 최주환 선수 모든 팀에서 다, 어, 탐을 냈던 그런 선수이기도 하죠. 예, 발도 빠르고 장타력도 갖추고, 예, 홈런 스무 개 가까이 칠 수도 있고, 또한 또한 장타력도 있지만은 또한 정교한 타자고, 아, 그런 중요한, 아, 또한 시점에, 에, 또한 안타도 많이 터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 아마, 아, 에스케이에서도, 아, 팀 쇄신을 하며, 하고 또 이번에 또 김원형 감독으로 또한 에스케이가 바뀌었죠. 그러면서 김원형 선수, 아, 김원형 감독한테 큰 선물을 안겨준 것 같아요. 하긴 요번 연도에 구 위라는 성적, 에스케이답지 않은, 에, 그런 성적을 거두고 팀이 많이 침체돼 있었는데요. 아, 최주환 선수의, 아, 입단과 동시에 에스케이가 내년에는 좀, 아, 활기찬 공격력을, 아, 특유의 장타력을 갖춘, 아, 팀 칼라죠. 아, 홈런 빵빵 쳐줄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원했던 것 같고, 안정된 수비력을 가진 최주환 선수를 영입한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더, 야, 최주환 선수의, 아, 또한 활약 여부가 에스케이의 성적에, 아, 많은 영향을 끼칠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지금 에스케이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홈런 군단이죠. 예, 홈런을 빵빵 칠 수 있는 선수들이 아주 줄줄이 있는, 예, 뭐 최정이라든가 로맥이라든가 또한 여러 선수들이 거의 다 홈런을 칠 수 있는 그런 타순으로 아마 이젠 꾸며낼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는 에스케이 타선, 아, 더욱더 무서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타 팀에서도 아마 경계를 많이 할 것 같은데, 아, 내년 에스케이 성적이 어떻게 나올까 상당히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 또한 투수력만, 선발 투수만 조금 더 갖춰주고, 아, 또한, 아, 중간 마무리 셋업맨들만 조금만 더, 아, 보강이 된다면 에스케이 앞으로도 플레이오프는 계속 갈 수 있는 그런 강팀으로 아마 거듭날 것 같습니다. 예, 최주환 선수, 어, 사 년에 사십이억 계약, 아, 또 축하드리고, 에스케이에 가서도, 아, 좀 더 이제 주장, 주, 어, 주전으로서 보장을 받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아, 활약을 더 기대해 볼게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